경제애국당 대통령 후보 기호 7번 오영국 인사드립니다. 저는 글로벌 리더로서 저는 맥재단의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맥재단은 우리 1달러짜리 돈을 보면 1달러짜리 옆에 동그라미 삼각 눈 그려져 있는 로고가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나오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고 대한민국의 최악의 중심국에서 앞으로 이 최악의 중심국을 최상의 중심국으로 끌어놓기 위해서 최상의 중심국으로 가지 못하면 앞으로 3, 4년 후에는 정말 대한민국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게 바로 경제 이론이고 그리고 그게 곧 대한민국의 운명입니다. 그래서 그 운명을 미래를 내다보면서 내가 대통령 출마를 하지 않으면 저는 정말 큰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만들어주든 만들어주지 않든 내는 내 입장에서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통령이라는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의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 최소한 어느 정도가 돼야 되느냐? 최소한 이렇습니다. 최소한 아무리 일을 안 해도 월 200만 원 이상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국가에 목숨을 바쳤던 사람들은 최소한 300만 원 이상 월 나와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최저 월급, 최저 시간제 월급 5,600원에서 뭐 10,000원 주겠다, 10,000원 주면 뭘 합니까? 최소한 일하고자 하는 사람 앞에는 최소한 월 400만 원 이상 보장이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월 200만 원 받는 사람들은 500만 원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또 300만 원 받는 사람은 600만 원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 국가가 부강하고 많은 사람들이 살기 좋은 나라라고 하고 또 외국으로 다 흩어졌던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시 한국으로 다시 귀향하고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.